월월. 안녕?
누구야?
월월. 나는 안내견 리트리버 봄이라고 해.
안내견?
응. 나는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안내를 해줘.
어, 잘됐다. 그럼 나 좀 도와줘. 어, 깜짝이야.
월월. 괜찮니? 많이 놀랬지?
방금 차였지? 아, 안 보이니까 너무 무서워.
괜찮아. 진정해. 너에겐 내가 있잖아. 안전하게 길을 가기 위해서는 나와 같은 안내견 또는 앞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지팡이가 필요해.
그럼 만약에 너도 없고 지팡이도 없다면 난 어떻게 해야 돼?
아주 좋은 질문이야. 너는 알지 못했지만 우리가 사는 마을에 아주 좋은 시설이 있어. 바로 점자 보도블럭.
점자, 어?
점자 보도블럭. 우리가 다니는 인도에 길게 깔려 있지.
글쎄. 무슨 색깔이었지?
노란색, 눈에 확 띄는 색이라 기억이 날 텐데.
어, 그거 본 적 있어. 오돌토돌한 모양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걸려 넘어질 뻔했단 말이야.
월월. 그래, 맞아. 점자 보도블럭은 오돌토돌해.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발의 촉감과 지팡이로 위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지. 이렇게 생긴 선 모양의 보도블럭은 가는 방향을 알려주고, 이렇게 생긴 점 모양의 보도블럭은 위험한 곳을 알려주는 경고의 의미를 갖고 있어. 아참, 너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한번 만나볼래? 우리나라의 점자를 만들어 보급한 분이야.
점자?
보는 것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을 위한 글자를 점자라고 해.
그럼 그것도 점으로 되어 있겠네.
맞아, 맞아. 점으로 되어 있어.
오, 신기하다. 어떻게 점으로 글자를 만들지?
그렇지. 정말 대단하신 분이야. 그럼 월월 박두성 선생님을 만나러 가볼까? 월월.